오늘은 이제 서울에서 많이 하락한 아파트, 그 다음에 내 집 마련하기 괜찮은 아파트, 이렇게 좀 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자, 어디냐면 강동구입니다. 지금 강동구가 어, 되게 좀 괜찮아요. 그냥 다른 지역 대비는 이제 지금 좀 그나마 컨디션이 괜찮은 데가 성동구, 광진구, 마포구 이런 데가 상급지면서 좀 괜찮거든요.
음, 네, 네.
근데 넘사벽 좀 가격이에요, 아직까지도.
아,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강동구 정도가 서울에서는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 한 십이 정도 이렇게 하면서 또 네, 거주 환경도 괜찮고 이런 아파트라서 강동구에서 제가 좀 추려봤습니다.
음, 음. 살기도 좋고, 네,
자, 강동구 내에서 이제 가장 많이 빠진 아파트 육 위, 이게 사억 정도 빠졌고요.
네,
어, 일 등 아파트 보면 오억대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보시죠.
음,
그래서 이, 어, 제일 이제 많이 빠진 아파트 육 위가 길동 우성 아파트입니다.
네,
그래서 서른세 평이 십일억 칠천 하던 게 지금 칠억 오천. 그래서 최고가 대비는 사억 이천 하락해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음, 음,
우리 요런 말 있잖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아파트 빠졌으면 좀 관심 가져봐도 된다.
네. 좀 많이 빠진 거죠.
네, 많이 빠진 거다.
네,
이렇게 좀 이런 말이 있죠.
음,
근데 저는 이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하기 위해서 뭐를 보냐면 부-, 이제 리치고에서 강동구를 찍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세 흐름도 좀 보고요. 시세 흐름을 보면 이때 좀 빠지다가 이제 올, 반등을 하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다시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하락폭이 아직까지 크지는 않아요.
음,
그리고 중요한 건 전세 상승폭이 좀 있고, 또 이번 일월부터는 신생아 특례 대출도 풀리니까, 어, 지금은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다라는 마음에 <laughs> 봅니다.
음, 네,
자, 그래서 소득 대비 집값을 저는 중요시 여기는데 여전히 비싼 편이긴 해요.
음,
음, 그래서 보면 여전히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비싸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져야 된다 보는데, 어, 그 좀 덜 빠진 게 있어요.
음,
더, 그러니까 평균 지수보다도 더 많이 빠진 게 있거든요. 뭐 쉽게 말하면 고덕 리엔파크 이런 거는 십이 퍼센트밖에 고평가가 아니에요.
음, 음.
예, 그 다음에 고덕의 아르테온도 나름 대장급인데도 불구하고 그, 예, 평균보다 좀, 네, 이거는 제가 부산 전체 <laughs> 고덕입니다.
평균보다, 그죠? 좀 덜 빠졌다.
아, 강동구입니다.
강동구,
강동구. 네. 자, 그래서 좀 덜, 덜 빠졌다. 그러니까 필요 이상으로 좀 더 많이 빠졌다. 이런 아파트들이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오늘 촬영을 마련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어, 지금 길동 우성부터 보겠습니다.
네,
길동 우성이, 자, 서른세 평입니다. 길동 우성 서른세 평을 보면, 자, 길동 우성. 아, 요걸 보기 전에 조금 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이제 강동구 같은 경우에는 요 오 호선 라인 따라, 오 호선 라인 따라서 아파트들이 좀 형성이 되어 있고, 네.
네. 네. 그쵸. 좀 신축들.
그 중에서도 이제 상일동을 기준으로 여기가 이제 가장 비싸고, 그 다음 고덕역이 있는 요 라인, 그 다음 명일역 라인 따라 요렇게, 예.
음. 음.
아무래도 강남에서부터 한두 코스는 멀어지지만 주거 환경이 좋다 보니까 대단지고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상일동역 중심으로 일, 이, 삼 이렇게 시세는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길동 우성 아파트로 가보겠습니다. 길동 우성으로 가보면 어, 여기 아파트가 지금 이제 팔억 팔천오백에 전세는 오억 이천오백.
음.
그래서 전세가율이 오십구 점 삼 퍼센트거든요. 그럼 평균 전세가 육십삼 점 육 퍼센트보다는 조금은 고평가 상태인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집값이 싸냐 비싸냐를 판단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네.
어, 첫 번째는 소득 대비 집값으로 보는 방법이고, 그래서 지금 이십사 퍼센트 정도 고평가다.
음.
그 다음에는 이제 대장 아파트 대비 비교하는 방법인데, 대장 아파트는 서울 대장이랑 비교를 해봤어요. 아크로 리버파크 예, 대비는 이제 지금, 어, 오히려 조금 싸다 이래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세가 대비 매매가 볼 수 있는데 칠 퍼센트 정도 고평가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리버파크. 음.
길동 우성이. 자, 그 다음에 많이 빠진 아파트 오 위, 예, 강변 그대가 갤럭시, 예, 천호동이 있습니다.
오 위. 네. 그대가 갤럭시인가요?
네, <laughs> 아파트가 맞죠.
<laughs> 네.
어, 강변 그대가 갤럭시 천호동에 있는 한강뷰 아파트죠.
럭시. 참, 음. 네.
예, 그래서 세대수는 백삼십사 세대밖에 안 되고 십육 년차 아파트인데 한강뷰다 보니까 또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얘가 이제 십이억 사천, 전세는 오억이고요. 평균 전세가율은 육십일 퍼센트대 대비 지금 이제 사십 퍼센트니까, 네, 그래서 임, 실거주 대비 매매가는 아무래도 조금은, 어, 거품이 있다.
음. 아, 확, 확 났다. 음.
거품 지수는 조금 있다.
음.
이래 봐집니다.
근데 한강 뷰가 또 있으니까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laughs> 어, 네. 네. 그래서 보면 이제 사십오 퍼센트 정도 고평가. 확실히 좀 비싸게 나오죠.
음. 네네네.
그 다음에 대장 대비도 조금 고평가예요.
음.
어, 이 대장은 서울에서 말하는 아리팍입니다.
네.
아리팍보다도 조금 고평가고요. 또 전세가 대비도 좀 고평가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한강뷰를 끼고 향후에 봐야 되는 거지 지금 보기에는 좀 좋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게 전세가가 말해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전세가까지 이제 보는 거죠.
음.
그 다음 이제 알, 올림픽파크 포레온. 아, 저는 요거는 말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네.
일단 한번 위치 보시죠.
네.
우리 둔촌주공 재건축이죠. 예, 이거는 뭐 뺄래야 뺄 수가 없는 아파트인데 이게 사실 이제 강동구의 대장을 찍었고 어, 지금 시세는 십팔억 팔천입니다.
맞습니다. 네. 음, 음,
십팔억 팔천, 십팔억 구천 뭐 이렇게 봐야 되는데 여기는 사실상 이 길만 딱 건너가면 바로 강동구거든요.
네,
근데 강동구의 올림픽 선수 기자촌이랑 비교를 하자니 얘는 이제 구축이고 얘는 이제 신축이 되니까 얘랑 시세를 비교하기는 조금 힘들고, 물론 얘가 이제 재건축이 되면 더 좋을 수 있겠지만 어, 여기랑 비슷하더라고요.
네, 음, 네네. 그래도 좀 신축인 거하고 좀 비교해야 되니까,
저기 네, 음, 송, 송, 어, 헬리오시티, 헬리오시티랑 이렇게 보면 헬리오시티랑 딱 일억 정도 싸게 어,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헬리오시티, 음,
그래서 헬리오시티가 지금 십구억 구천, 네, 그래서 일억 정도 싸게 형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여기는 전세가는 알 수가 없지만 헬리오시티보다 매매가가 일억 싸기 때문에 전세가가 그냥 일억 정도 낮춰봤습니다.
음, 비슷하지 않겠나 싶어요.
거의 비슷하게 가야 되지 않... 네, 네, 그렇게가 적절하다 이래 보이거든요. 그래 봤을 때 지금 이제 최고가가 그러면 얘가 올림픽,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최고가가 이십삼억 정도 됐거든요.
네네네.
그럼 헬리오시티를 보니까 이십사억 같더라고요. 그럼 또 비슷한 거야.
음, 그렇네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어, 전세가를 그러면 비교해 보면 얘가 오히려 조금 이제 전세가 대비는 조금 괜찮다 이래 나오고요.
음,
그 다음에 이런 거를 보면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어, 여기 순위 분석에 들어가서요. 음, 자, 서울 강동구를 봅니다.
네.
서울 강동구에 순위를 이제 서른 평대를 찍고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최고가를 기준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보면 고덕 그라시움의 최고가가 이십억을 갔었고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이십 거의 삼억을 갔었거든요.
음, 삼억 간. 음, 네네네.
삼억 차이예요. 아, 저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저 끝에 있는 이제 그, 그 주거 환경은 너무 좋지만, 네, 근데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이제 신축에다가 완전 신축이 되잖아요.
너무 좋죠. 네. 그렇죠, 그렇죠.
거기다가 완전 송파생활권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리고 현재 그 구 호선 또 있지 않습니까?
구 호선도 바로 탈, 어, 이용할 수 있고요.
네, 지금 구 호선, 팔 호선, 오 호선에 완전 더블 역세권인데, 어, 얘가 삼억 정도면 저는 삼억 더 못해서, 어, 얘로 가겠다.
네. 오 호선. 네네. 음.
그러니까 올림픽파크 포레온을 가겠다 생각이 딱 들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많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십 퍼센트 남짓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이십 퍼센트도 차이가 안 나.
음,
어, 그러면 저는 이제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괜찮겠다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맞습니다.
네.
네.
자, 이십오 년 입주니까 시기도 좀 남았어.
네. 네.
음.
누구나 공감할 것 같아요.
네, 조금만 안다면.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어, 올림픽파크 포레온 다음에 이제 고덕 그라시움입니다.
네.
고덕 그라시움은 이 위 했던, 그러니까 이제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들어오기 전에 대장 아파트였죠.
음. 대장 아파트였죠.
네, 얘가 이제 이십억 하다가 십오억 오천, 사억 오천 하락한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호갱노노 시세로는 어느 정도 하냐면요. 고덕 그라시움이 이제 최고가 대비는 이제 보면 이십칠 퍼센트 정도 고평가다.
네.
그 다음에 대장 아파트 대비는 오히려 적절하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전세가 대비는 오히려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음.
그 말은 뭐냐면 이제 세월이 흘렀고, 어, 전세가 자체가 좀 높다라는 거죠.
음. 음. 조금 안정되어 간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네. 그래서 실거주로는 괜찮은, 아주 괜찮은 아파트다, 이런 반증이죠.
음.
음.
뭐 전세가가 높다면 아, 여기는 실거주하기 좋구나라는 그냥 대변하는 거 같지 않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종합적으로 나중에 이제 투자 점수를 보기로 하고, 그 다음 이제 또 봅시다.
음.
두 번째로 많이 하락한 아파트 고덕 리엔파크 일 단지입니다.
음. 네.
사십육 평이고요. 십오억 삼천 하던 게 지금 십억 삼천. 그래서 오억 하락해서 삼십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어, 이거 좀 많이 빠졌네요.
네. 고덕 리엔파크 일 단지로 가보겠습니다.
네.
자, 고덕 리엔, 아, 자, 고덕 리엔파크 일 단지. 여기도 조금 이제 고덕 그라시움이 완전 대장급이고, 그 다음 요렇게 해서 또 옆으로 조금 빠집니다.
네. 네.
네, 빠져서 여기가 이제 육백오 세대, 육백오 세대고, 입지를 보면 조금 더 빠질만 하다 맞죠?
음. 네.
근데 또 수, 우측으로 수변공원 또 흐르고, 아,
수변공원이 있고, 그래서 일, 이 단지가 좀 나눠져 있고요.
네, 음, 음,
뭐 도보권으로 충분히 강일역 이용할 수 있고, 상일동역도 이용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보면 이제 십억 오천. 아, 전세가 근데 너무 싼데요?
그러게요.
삼억 육천. <laughs> 네.
네.
아, 전세가 자체는 좀 확실히 안 받쳐줍니다.
네.
네. 자, 그 다음 제일 많이 빠진 아파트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오억 하락한 아파트가 고덕 아르테온입니다.
음. 아르테요.
네. 십구억 팔천 가던 게 십사억 삼천 하고요.
음.
오억 오천 하락해서 이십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음.
네. 어떻게 보면 비율로 보면 요게 이제 삼십 퍼센트대는 안 됩니다.
그래도 좀 대장급 치고는 좀 많이 빠진 느낌이 사실 있습니다.
음,
그죠?
맞습니다. 네. 고덕 아르테온 상일동에 가보겠습니다.
네.
자, 이거 고덕 그라시움과 거의 쌍벽이죠.
쌍벽이죠.
어, 과거에 이제 팔사 기준 이제 넘버 투를 찍었던, 어, 이제, 어, 아파트입니다.
네.
자, 요때 사실에서 보면 이제 고덕 그라시움 다음 아르테온 요 두 개가 쌍벽이었거든요.
네. 네. 그놈이 그놈입니다.
요게 들어오면서 이제 일 등이 된 거고, 맞죠?
네.
근데 이게 이제 많이 빠졌다?
음.
당연히 이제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됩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제 십구억 팔천이고 현재 십사억 오천, 전세가 칠억 삼천.
음.
그래서 전세가율도 좀 괜찮은 편입니다.
네.
오히려 전세가 대비 매매가는 이 여섯 개 아파트 중에서 가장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
음. 아니, 최고가는 고덕 그라시움이 아까 이십억, 그리고 아르테온이 십구억 팔천.
음, 음, 네,
근데 현재가는 일억 정도 차이 납니다.
네, 네, 그렇네요.
최고가는 이천밖에 차이 안 났는데. 예. 그러면 이제 비슷한 입지고 비슷하다고 등급을 생각한다면 아르테온이 확실히 좀 많이 빠진 게 느낌이 드네요.
음, 음, 음. 네, 항상 이제 이런 불황장이 와버리면 이렇게 고가에서는 고점에서는 이천 차이인 게, 어, 좀 이제 왜냐면 조, 이 거래가 일어나는데 여기는 거래가 더 후순위로 일어나기 때문에.
음, 음, 네,
근데 사실 요 정도는 도진개진이거든요.
네,
물론 이제 뭐 <laughs> 입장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일단 여섯 개 단지를 살펴본 결과 만약에 우리가 어, 사, 오 년 뒤 안으로 전고점을 간다면, 서울 같은 경우에 예전에 전고점에서 전고점 회복하는 데가 육 년이 걸렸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전고점에서 전고점까지고 지금은 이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대 빠진 금액이잖아요.
네,
그래서 다시 전고점을 가는 거니까, 어, 전고점에서 고점이 육 년 가는 거고, 이십, 삼십 퍼센트 빠진 금액에서 다시 고점까지는 좀 더 빨리 갈 수가 있겠죠.
음, 음,
어쨌든 그렇게 간다면 이제 가정했을 때 제가 갭 투자 금액이랑 어, 시세 차익을 가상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고덕 아르테온, 이거는 서울 샘플입니다. 서울 대장 샘플이고, 어, 네, 고덕 아르테온이 오히려 전세가가 조금 낮다 보니까 투자 금액이 칠억대가 들어갑니다.
음, 아, 아크로리버파크. 음, 아, 많이 들어가네요.
네, 근데 이제 오른다면 오억 정도, 예, 남았기 때문에 칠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률.
음, 음,
그 다음에 고덕 리엔파크 일 단지는 육억 팔천 투자해서 사억 팔천 수익이기 때문에 오히려, 오히려 고덕 리엔파크 일 단지보다는 어, 나는 삼천 더 못해서 아르테온을 가는 게 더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아르테온 가겠다. 음, 네,
고덕 그라시움도 칠억 오천 들어갑니다.
음,
근데 최고가 대비는 오히려 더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수익률이 오십팔 퍼센트대.
네, 음,
어, 그러면 고덕 아르테온이 낫네요.
네,
그다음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이거는 이제 사실은 전세가로 보면 안 되죠.
없죠, 아직까지는.
예, 왜냐면 뭐 분양권 상태니까 입주권 분양권으로 봐야 되니까 사실 이거는 맞지 않습니다.
네, 음,
그래서 투자금 계약금 플러스 뭐 프리미엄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겠죠.
음, 음. 야, 이거 뭐 분양받은 사람들은 수익률이 엄청나겠네요.
음, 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지난 하락장 때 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 년 십이월 이때쯤에 그때는 둔촌주공 재건축이라고 해가지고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최대 수혜가 요거였어요.
맞아요.
예, 그때 진짜 쌌었어. 십, 예,
관련 정책이라든지 뭐 법도 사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좀, 어, 나왔고,
나왔고, 예, 저희 방송에서는 이거 나오기 전에 방송을 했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참 수혜지가 맞았죠. 예, 그래서 왜 이게 기억에 남냐면, 아, 내가 돈 있으면 이거 하나 사고 싶다가 이거였어요.
맞아요.
그때 한 십이, 삼억대였는데, 아, 부산 아파트 살 바에 이거 사겠는데?
네, 네,
<laughs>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때.
어,
이, 요거는 사실 고덕이라기보다는 거의 송파에 가까운 고덕인데 이러면서, 예.
그렇죠.
어쨌든 요거는 전세가로 본 거기 때문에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사십오 퍼센트 수익. 그 다음에 그대가 갤럭시 당연히 이거 투자성은 좀 낮습니다.
음,
그 다음에 길동 우성은 사실 입지는 좀 빠지는데 어, 투자금 대비 수익률은 좀 높아요.
네.
그럼 이런 아파트가, 그리고 투자 금액이 삼억대가 됩니다.
음, 삼억 되잖아. 원체 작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아파트는 특징이 뭐가 있냐면 요런 대장급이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장점으로는 투자 금액이 작게 들고 그러다 보니까 투자금 대비 수익률은 조금 높다 이래 볼 수 있어요.
음, 높다. 가장 높네요.
네.
수익률은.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 부 영상에서는 저희 멤버십 좀 영상으로 해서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높은 거 이런 거를 좀 추려서 보여드릴 거예요.
음, 네.
어, 투자 금액이 작은 거는 이억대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이억대, 삼억대 좀 가성비 좋은 것들, 요거는 또 이 부 영상에서 바로 뵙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